51편입니다. 50편까지 저자의 극적인 회복 사례를 통해 해독의 힘을 확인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증상별로 해독이 어떤 변화를 만드는지 심층 분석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위장 장애입니다. 만성 속쓰림, 가스, 복부 팽만, 과민성 대장 증후군. 이것은 독소와 염증으로 인해 위장 기관의 리듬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장이 무너지면 몸 전체가 병들고 말라버립니다. 해독은 이 위장 장애를 근본에서부터 해결합니다. 첫째, 장 속의 독소를 청소합니다. 오랫동안 쌓여 염증을 유발하던 숙변과 유해균의 먹이를 제거합니다. 둘째, 간의 소화 부담을 줄입니다. 해독을 통해 간 기능이 회복되면 지방 소화를 돕는 담즙 분비가 정상화됩니다. 셋째, 신경계가 안정됩니다. 장이 제2의 뇌로서 독소가 빠지면 뇌로 가는 독성 신호가 줄어듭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만성 속쓰림이 사라지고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완화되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 52편에서는 나이가 들어서 생긴다고 오해하는 관절과 근육 통증이 해독을 통해 어떻게 근본적으로 완화되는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